Throttle Core가 전하는 J thirty-one 스텔스 전투기에 대한 완전한 설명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중국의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J thirty-one FC thirty-one의 디자인, 성능, 전자전 장비, 무장 구성, 그리고 전략적 의미까지 깊고 자세하게 다룹니다. 편안하게 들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Throttle Core를 구독해주세요. J thirty-one은 외형부터 시선을 사로잡는 전투기입니다. 매끈한 기체선, 각진 스텔스 면처리, 그리고 쌍발 구조의 후방 배치가 조화를 이루며 적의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흰색의 광택이 도는 쇼룸 환경을 상상해보세요. 엘이디 조명이 기체 표면에서 반짝이며 곡면을 강조합니다. Throttle Core 시청자 여러분, 이 모습은 단순한 전시용이 아니라 공중작전에서의 은밀함과 미학을 동시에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기체 크기는 중형 전투기 범주에 속합니다. 전장과 전폭, 최대 이륙 중량 등은 설계 목적에 맞춰 균형 있게 설정되어 있으며 기체의 유선형은 고속 비행과 스텔스 성능 사이의 타협을 잘 보여줍니다. 두 개의 엔진은 높은 출력과 안정성을 제공하고 추진계의 배치와 배출구 형상은 적 레이더와 적외선 탐지에 대한 노출을 줄이도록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Throttle Core에서는 이런 세부 설계 하나하나가 왜 전장에서 중요한지 설명합니다. 단순한 모양새가 아니라 생존성과 공격 능력의 핵심입니다. 무장체계는 다목적 multirole 전투기로서의 성격을 잘 드러냅니다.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무기, 정밀 유도폭탄 등 다양한 무기 적재가 가능하며 내부 무장창을 통해 스텔스 상태를 유지한 채 무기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내부 무장창은 적의 레이더 노출을 줄이는 핵심 장치로 전투 임무 중 기체의 탐지 가능성을 현격히 낮춥니다. 또한 외부 hardpoint를 활용하면 보다 많은 무장을 탑재, 전자전 항전 시스템 또한 J thirty-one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현대 전투기는 센서의 우수성으로 전투 우위를 확보합니다. J thirty-one은 AESA 레이더와 통합된 센서 패키지, 전자전 장비, 레이더 경고 수신기, 알더블유알, 그리고 통신 및 데이터 링크 시스템을 통해 네트워크 중심 전쟁에서 유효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조종사에게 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제공하고 위협을 신속히 식별하여 전술적 결정을 지원합니다. Throttle Core에서 강조하는 점은 기체의 기동성만큼이나 정보 우위가 현대 공중전에서 결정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조종석 내부, 즉 콕핏은 현대 전투기의 표준을 따르는 글래스 콕핏 구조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대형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 그리고 조종사의 상황 인식을 돕는 최신형 인터페이스가 탑재됩니다. 이 모든 장비는 조종사의 피로를 줄이고 임무 성공률을 높이는 방향으로 설계되며 자동화된 시스템은 전투 중 과중한 작업 부담을 덜어줍니다. Throttle Core는 종종 기술은 결국 사람이 사용하기 쉬워야 진정한 무기라는 관점을 전합니다. 기동성 측면에서 J 삼십일은 공중 우세 임무와 다목적 임무를 모두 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스텔스 설계와 결합된 기체의 공기역학적 성능은 급격한 기동에서도 높은 제어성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연료 탑재와 항속거리의 밸런스는 작전 방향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Throttle Core 시청자들께는 전투기의 항속거리와 체공시간이 어떻게 전략적 선택에 영향을 미치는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단순히 속도만 빠른 항공기가 아니라 목표 지역에서 얼마만큼 오래 머물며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지가 전투 효율을 결정합니다. J 삼십일의 설계 철학은 비용 대비 성능, 그리고 수출 시장에서의 경쟁력 확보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고성능 스텔스 전투기 시장은 전통적으로 몇몇 국가들에 의해 주도되어 왔지만 J 삼십일의 등장은 이 구도를 흔들 가능성을 내포합니다. 경제적인 생산비와 합리적 운영비는 수출형 모델을 통해 여러 국가의 관심을 끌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Throttle Core에서는 이러한 전략적 경제적 측면이 단지 군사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외교와 방위 정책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실전 배치와 관련해 J 삼십일은 항공모함 운용 가능성까지 염두에 둔 설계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만약 항모에서 운용될 수 있다면 이는 해상 전력 투사 능력을 크게 향상시키는 요소가 됩니다. 항모 운용형 전투기의 설계는 특별한 착함 장치와 구조적 보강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를 위한 개량과 시험은 복잡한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Throttle Core는 이러한 기술적 어려움과 그 해결 과정이 새로운 전투기 개발에서 얼마나 큰 도전인지를 설명합니다. 안전성과 생존성 측면에서도 J 삼십일은 여러 보호 장치를 갖추고 있습니다. 전자전 대응 능력, flare와 chaff chaff 같은 방어 시스템, 그리고 기체의 구조적 강도는 전장에서 조종사와 기체를 보호하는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또한 정비성과 유지보수의 용이성은 전투기 운용의 경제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Throttle Core는 종종 전투기는 하늘에 떠 있어야 가치가 있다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즉, 높은 출격률을 유지할 수 있는 설계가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J 삼십일의 전략적 의미를 조금 더 넓게 보면 이것은 단순히 한 기종의 등장이 아니라 군사 기술 경쟁에서의 한 국면입니다.
여러 국가들이 스텔스, 네트워크화, 정밀 타격 능력을 확보하려는 상황에서 J-31은 중국과 관련국들의 방공공세 역량을 새롭게 평가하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Throttle Core는 이러한 기술적 발전이 국제 안보 환경에 어떤 파장을 미치는지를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마지막으로 Throttle Core의 시청자 여러분께 드리는 메시지입니다. J-31은 기술적 진보와 전략적 의도의 교차점에 서 있는 기종입니다. 디자인의 우아함, 전자전 능력의 집약, 그리고 실전 운영성의 균형은 이 기체를 주목할 가치가 있게 합니다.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고 공중전 기술에 대한 호기심을 자극했기를 바랍니다.